반갑습니다. 피터쌤입니다. 이번 레슨 곡은 곰 세 마리입니다. 모두가 알고 있는 노래죠. 도, 미, 솔 이 세 개의 건반으로 우리는 반주를 할 수 있습니다. 도, 미, 솔을 편한 손가락 이렇게 쳐도 되고요. 이건 좀 그래요. 이렇게 쳐도 좋습니다. 그래서 마치 공을 튕기듯이 이런 식으로 쳐주면 되는 거예요. 이때 왼손은 가만히 있기 좀 그러니까 한 마디에 한 번씩 쳐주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에 맞춰서 노래를 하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말이죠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도 뚱뚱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으쓱 잘한다. 4살 된 저희 딸에게 이걸 시켜봤는데 이렇게 하더라고요. 곰 세 마리가. 내 노래의 박자와 이 반주하는 박자를 다르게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마디에 4번 비팅, 즉 이 4비트 반주가 익숙해져야 됩니다. 이것에 성공하셨다면 다음 레슨으로 넘어가 주시고 잘 안된다 하면 될 때까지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